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고령군수 이남철입니다. 오랜만에 우리 언론인 분들과 함께한 시간입니다. 자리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자리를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민선 8기가 들어와서 우리 언론인과의 시간을 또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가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은 사정이 여의치 않았습니다. 앞으로는 함께 언론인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가야 축제에 따른 우리 기자분들과 함께한 시간인데 원래는 조금 컨셉이 다릅니다. 일정도 조정을 했고 야간 축제도 겸비를 했고 또한 축제의 트렌드를 젊은 층이 즐기고 국민이 함께 참여하고 국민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들을 확보하는 그런 어떤 축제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언론인 여러분께서 고령에 대한 홍보 또 고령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사랑들을 많이 담아주셔서 축제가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는 언론과 함께하면서 고민들을 하나씩 들어가면서 충분하게 나름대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늘 건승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후 군수님.